여러분들 이렇게 아이패드 사서 뭐 하시나요? 뭐 대부분 유튜브 머신일 거예요. 유튜브 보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유튜브만 보면 아깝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반인 기준에서 아이패드 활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미 사신 분들에게도 많이 도움이 될 거고 이제 살 분들에게도 아, 요렇게 요렇게 활용할 수 있구나 정도의 가이드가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제 주위에도 아이패드 구매하신 분들 어, 잘 활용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물론 저도 그렇게 잘 활용하지 않는 게 사람마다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영상 편집 아이패드로 할 수 있지만 저는 맥으로 하게 되고, 아무래도 이제 적응이 저쪽에 되어 있고 좀 더 편하다 보니까. 하지만 아이패드 하나만으로도 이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아이패드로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쭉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톡써니의 아이패드 이십사 시간 활용법이라고 하는 책을 좀 참고를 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참고로 이제 톡써니님은 저랑 뭐 인연이 있는 거는 아니고 그냥 제가 자주 보는 유튜브 채널인데, 예전에 책 발간을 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책을 구매를 해서 한번 보니까 어, 굉장히 초보분들 기준으로 잘 정리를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또 개정판이 나왔다 하는데 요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 이벤트 이렇게 신청했는데 당첨이 돼서 왔습니다. 그래서 또 보니까 어, 요즘에 또 유행하는, 요즘에 좀 필요한 이런 부분들이 좀 개정이 돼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좀 괜찮은 내용들 좀 뽑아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야기할 거는 우선 첫 번째로 메모, 일단 필기 관련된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 문서 작업. 우리 흔히 마소에서 나온 것들 윈도우에서 많이 쓰는데 애플에서는 어떤 걸 쓰는지, 호환성은 어떤지 이야기 해볼 거고요. 다음은 영상 편집, 뭐 어플이나 프로그램의 장단점들이 있겠죠. 그거 다 소개해서 어떤 거 쓰면 좋은지, 그리고 그림 그리는 그림 앱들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책 마지막에 뭔가 오류가 생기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자주들 아마 겪는 문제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메모 필기 앱부터 한번 보죠. 기본적으로 저는 필기, 메모 다 기본 어플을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저는 이렇게 메모 앱에다가 모든 정리를 다 해요. 요 위에 살짝 보시면은 거의 한 천팔백 개 정도의 메모가 있죠. 이거 저의 십 년 동안의 메모입니다. 제가 이렇게 서드 파티 어플을 안 쓰고 메모 앱을 쓰는 이유는 간단해요. 불안해서입니다. 사실은 이렇게 서드 파티 앱들은 다 유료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료 앱들을 사용하다가 만약에 제가 유료를 끊고 안 사용하면은 이것들을 어떻게 보관을 할까, 이런 고민도 사실 좀 있었고요. 메모 앱이 사실 굉장히 <laughs> 좋아요. 아이폰에서 메모를 하면은 아이패드에 한 십 초 정도 후에 동기화가 되고, 그리고 인터넷 되어 있다는 전제하에서 뒤에 있는 맥에도 다 같은 아이디로 로그인하면은 다 이렇게 동기화가 되니까 전 너무 편해요. 대본 적고 하는 것도 사실 저 메모에다 다 적거든요. 근데 사실 좀 아쉬웠던 게 필기라든지 뭐 이런 링크 뭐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 이런 게 되게 아쉬웠는데 그게 이번에 프리폼에서 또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기본 어플에서 못할 건 없습니다. 서드 파티 앱들이 좋은 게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뭐 여러 가지 호환성이라든지 필기라든지 아니면은 영상 집어넣고 뭐 플레이대원 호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녹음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특화된 앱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굿노트와 노타빌리티를 많이 썼어요. 근데 요즘에는 굿노트를 더 많이 쓰는 것 같더라고요. 식스까지 나왔고, 얘네들은 한번 구매를 해서 뭐 평생 라이센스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매년 구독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구매 한 사만 원 정도 되고요. 아니면 매년 구독은 한 만 오천 원 정도, 이만 원 미만으로 할 수 있는데 뭐 기능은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 돼요. 아, 노타빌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 두 개 뭘 써야 되느냐? 지금은 굿노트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굿노트가 조금 더 지원이 괜찮고 필기할 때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이 더 좋고, 전 한 일 년 정도 구독했는데 그 사이에 한번 써보니까 오, 나름 괜찮더라고요. 지금은 해지돼서 못 쓰지만. 그리고 노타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녹음해서 저장하고 그거 관련돼서 필기하고 이런 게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노타빌리티는 평생 라이센스 하나를 구매를 해서 하는데 이게 평생 라이센스를 쓰니까 이게 업데이트가 좀 늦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서드 파티를 쓰실 거면은 그냥 일 년 구독형으로 쓰는 걸 추천드리고, 아, 요즘에 에이아이 기능도 이렇게 계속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그런 것들도 구독형을 해야 아마 조금 더 빠르게 될 것 같아요. 책에서는 보니까 이제 굿노트를 추천을 하고 있기는 한데 노타빌리티도 뭐 소개가 되어 있기는 하고요. 근데 개인적으로 내가 만약 정말로 막 필기에 진심이다가 아니라면은 메모랑 프리폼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다음 넘어가죠. 문서 작업입니다. 보통 윈도우에서는 뭐 워드에서 쓰고 엑셀에서 쓰고 파워포인트를 쓰는데, 실제로 더 직관적인 거는 이 아이웍스라고 하는 애플에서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그 안에는 워드 대용으로 페이지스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엑셀 대용으로 넘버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피피티 대용으로 키노트라는 게 있는데, 키노트는 좀 익숙하죠. 예전부터 이제 이런 키노트 어, 발표를 많이 했잖아요. 이제 키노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하는 건데, 좀 비교를 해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팁이라든지 사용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배우기가 쉽다는 거죠. 하지만 좀 세세하게 나눠져 있어서 뭔 기능을 찾으려면 내가 자주 쓰는 기능 아니면은 또 막 열심히 찾아야 되는 단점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있는데, 맥의 이제 아이웍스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는 좀 직관적입니다. 페이지스 같은 경우에는 샘플이나 아니면 이런 포맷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뭔가 사용함에 있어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뭔가 궁금하면 물론 이제 찾아보면 나오기는 하지만 이렇게 메뉴들 조금 누르다 보면은 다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엑셀 같은 경우에도 엑셀의 뭐 sum이라든지 이런 명령어들이 원래는 이제 좀 공부를 해야 되지만 Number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아래 평균이라든지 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정말 직관적이라는 거죠. 엑셀보다 훨씬 직관적입니다. 그리고 키노트도 마찬가지로 피피티 좋죠. 너무나 좋은데 이게 뭔가 세세하게 디자인할 줄 모르는 분들은 키노트가 더 편할 수 있어요. 왜냐면 다 있어요. 뭐 이렇게 매거진 만들 때 포맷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Pages나 뭐 Numbers나 이런 것들이 exporting 할 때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와 호환이 됩니다. 워드로 뽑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Pages 작업하고 뽑을 때 워드로 뽑으면 워드에서도 열린다는 점. 단 백 퍼센트 다 호환이 되지는 않고요. 뭐 포맷이나 이런 게 약간 비틀리기는 하는데 여튼 볼 수는 있다는 점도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주고받으면서 협업하기는 좀 쉽지는 않지만 열리긴 하니까 그렇게 확인하시고, 업체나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때 피디에프로 뽑아서 전달하면은 가장 깔끔하게 보낼 수 있어요. 하나의 팁이죠. 다음은 영상 편집입니다. 영상 편집은 제가 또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 기본적으로 저는 컴퓨터에서 작업을 해요. 왜냐하면 아이패드로 작업하면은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세세한 작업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쉽지는 않거든요. 우선 책을 보니까 가장 고전적인 어플인 LumaFusion을 추천하고 있어요. 다 유료예요. 근데 이제 이 LumaFusion이 예전부터 정말 좋기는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에이아이 시대에 정말 괜찮은 게 캡컷. 와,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세세하게 조절을 하거나 뭐 영상 촬영을 해서 상업 영상을 하는 게 아니면 음, 캡컷 괜찮습니다. 그리고 LumaFusion도 당연히 뭐 예전부터 사랑받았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 둘의 차이점은 LumaFusion은 그래도 뭐 세세한 것과 자동의 한 중간 정도라고 치면 캡컷은 자동 기능이 너무 많아요. 프리셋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이런 효과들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해주고 있고, 또 은근 많이 사용하는 게 필모라, 원더쉐어의 필모라. 요것도 제가 이제 뭐 좀 의뢰를 받아서 뭐 작업 좀 해보고 정리를 해서 많이 좀 영상을 납품을 했는데 필모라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영상을 조금 더 이렇게 전문적으로 더 세세하게 조금의 이런 막 색보정이라든지 뭐 자르고 연결하고 이런 것들을 하고 싶다 그러면 아이패드용 파이널 컷을 쓰시면 됩니다. 얘도 이제 구독형, 얘는 좀 비싸요. 한 달에 얼마더라? 여튼 비용을 내고 쓰는데 이 컴퓨터에서 쓰는 만큼의 기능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는 전문적으로 써야 된다, 근데 외부에서 써야 된다, 노트북 없고 아이패드로 하고 싶다, Final Cut Pro for iPad를 쓰시면 됩니다. 다음 볼까요? 그림 그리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참고로 제가 지금 계속 소개하는 거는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림의 전문가, 이거 뭐하러 봐요? 그쵸? 자기가 쓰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뭐 영상 편집 상업용으로 해서 내가 막 납품을 하는 사람, 제가 이야기도 하기 전에 이미 다 세팅을 해놨을 겁니다. 저는 산 김에, 어, 구매한 김에 혹은 구매할 때 이런 게 되는구나, 아니면은 좀 더 활용을 해보고자 하는 취지에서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림은 거의 프로크리에이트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얘가 한 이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저도 이렇게 구매를 해서 이렇게 많이 그려봤는데 창의력이 있고 그림을 잘 그린다 하면 프로크리에이트 정말 좋고요. 만약에 그런 거보다는 좀 내가 뭐가 이렇게 가이드가 있었으면 좋겠다, 웹툰을 그려야 되는데 웹툰 최적화 뭐 이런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하면 제가 최근에 찾아보고 알았던 클립 스튜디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얘도 당연히 유료예요. 요 프로그램 괜찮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쓰리디 가이드가 있어서 포토샵처럼 이렇게 위에다 그려서 나중에 밑에 거 지우면 짠, 내 그림이 나오는 이런 기능들이 정말 괜찮고, 또 어도비 프레스코라고 있죠. 얘는 무료 있고 유료 있는데 무료로 한번 사용해 보면서 그림 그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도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이게 그림 그리는 분들한테 좀 물어보고 확인해 보니까 약간 붓 이렇게 터치감이라든지 아니면 붓의 종류 이런 게 되게 예민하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프로크리에이트가 가장 무난하게 많이 사용한다고는 해요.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니어서. 그래서 프로그램이 이 정도 있다는 점 한 번씩 사용해 보시고 선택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아두면 좋은 문제 해결법입니다. 제가 이제 책을 보면서 오, 진짜 이럴 수도 있겠다 하는 내용들이 여기 다 나와 있어요. 대충 보면 이게 다운로드 했는데 압축이 안 풀리거나 아니면은 자꾸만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데 실행 취소가 되거나 아이패드에서 애플 펜슬 페어링이 안 된다거나 에어드롭이 안 돼서 그거 여는 방법, 이런 것들은 책을 참고하세요. 제가 다 얘기하면 책 안 팔릴 테니까. 그리고 제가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책이랑 상관없이 요 뒤에 보시면은 저는 이제 맥이랑 아이패드가 지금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상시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데 보조 모니터로 사용을 하거나 전번에 제가 한번 영상에 소개했던 사이드카 기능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좋고요. 특히 이제 맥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애플 모니터가 아니기 때문에 색감이 조금 아쉬워요. 그럴 때에는 작업을 다 해놓고 이렇게 아이패드 색감 짱이거든요. 아이패드에서 보면서 색감을 좀 정리하는 식으로 저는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활용법은 굉장히 많겠죠. 그것들은 나중에 또 제가 정리해보고, 오늘 영상 너무 길어졌으니까 아이패드를 구매하시는 분들 혹은 구매하신 분들이 꼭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이렇게 좀 생산성 있는 걸 억지로라도 하나하나씩 좀 만져보시면 은근 재미있고 나랑 잘 맞는 분야가 생길 수도 있어요. 생산성 있는 부분이 나온다는 거죠. 만약에 처음에 샀는데 좀 사용법이 너무 어렵다, 뭐 그냥 딱 영상만 보고 있는데 좀 배워보고 싶다 하면 이렇게 책을 하나 사셔서 <laughs> 예, 기초부터 하나하나 보시면, 요거 책 하나 보는데 하루도 안 걸리거든요. 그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가격이 뭐 교보문고 이런 데서 한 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 되고, 그 다음에 피디에프, 그러니까 이북으로는 뭐 만 원도 안 해요. 구천 원 얼마 하는데 어, 살만하죠? 백만 원짜리 아이패드도 샀는데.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 꿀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